중국의 심장이 멈춰 서고 있습니다. 지난 이십 년 동안 공들여 쌓아올렸던 반미 석유 동맹이 단 삼십 일 만에 처참한 잿더미로 변하고 있습니다. 테헤란 정권의 붕괴와 그 혼돈은 중국으로 향하고 있던 원유 밸브를 완전히 잠가버렸고, 끝까지 믿었던 베네수엘라는 육백억 달러라는 천문학적인 차관을 집어삼킨 채 미국의 품에 안기고 있습니다. 또 마지막 희망이었던 러시아 유령 선단마저 북극해에서 미군에게 사냥당하면서 차가운 바닷속으로 수장되고 있습니다. 산둥성의 거대 공장들은 가동을 멈추기 시작했고, 시진핑의 책상 위에는 이제 에너지 사망 진단서 한 장만이 덩그러니 남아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위기를 넘어선 거대한 제국의 종말입니다. 지금부터 전 세계를 뒤흔들고 있는 붉은 제국의 붕괴, 그 충격적인 현장, 파멸의 카운트다운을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서사가 살아있는 오디세이 중공 몰락 여덟 번째 시간, 붉은 제국의 질식을 시작합니다. 이 험한 세상, 여러분의 댓글 하나, 응원 한마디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방송 시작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꾹 누르시고 우리 끝까지 함께 합시다. 카리브해 거친 파도를 가르면서 미 해군의 오퍼레이션 서던스피어 작전이 전격 개시되었습니다. 지난 일월 삼일 베네수엘라 마두로 정권의 붕괴와 그 동시에 미군은 정광석화처럼 주요 항만과 해상 보급로를 장악했고, 대서양을 유령처럼 배회하고 있던 중국행 유조선 스키퍼호와 마리네라호까지 잇따라 나포하는 초유의 전과를 올렸습니다. 그 위장된 화물칸이 열리는 순간 전 세계는 경악했습니다. 검은 원유 사이로 자폭 드론 부품과 베네수엘라 국고에서 약탈되었던 것으로 알려진 일억 달러 상당의 금괴까지 쏟아져 나왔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정상적인 국가 간의 무역이 아닙니다. 금과 무기를 거래하면서 체제를 연명해온 거대한 국제범죄 카르텔의 민낯을 드러내는 결정적인 스모킹건이 되고 있습니다. 중국 공산당의 심장으로 향하던 그 검은 혈액, 그 동맥이 물리적으로 완전히 절단되고 있는 충격적인 현장입니다.
이제 시진핑 주석의 집무실 책상 위에는 파멸의 시간을 가리키는 보고서가 놓여 있습니다. 바로 삼월입니다. 중국의 전략 비축유가 바닥을 드러내고 인민해방군의 심장이 멈추는 데드라인, 그 카운트다운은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산소 호흡기가 떼어지는 순간 거대한 붉은 제국은 비명조차 지르지 못한 채 무너져 내릴 위기에 봉착하고 있습니다. 베네수엘라 마두로 정권의 붕괴는 시진핑에게 단순한 외교적 실패를 넘어서 국가 재정을 파탄내는 초대형 악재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아이엠에프 공식 집계에 따르면 현재 중국이 베네수엘라에 물린 대출금 잔액만 무려 백구십이억 달러, 한화 약 이십오조 원에 달하는 천문학적 규모로 알려졌습니다. 중국은 지난 이십 년간 석유 담보 대출이라는 미명하에 총 천억 달러를 쏟아부으면서 남미를 붉게 물들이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마두로가 체포되고 친미 정부가 들어서는 순간에 이 거대한 채권은 사실상 휴지 조각으로 전락합니다. 더 치명적인 것은 차관 집행 방식의 구조적 결함입니다. 대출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베네수엘라 국영 석유회사 PDVSA를 통해서 집행되었습니다. 미국이 이를 범죄 조직으로 지정하고 모든 자산을 동결하면서 중국은 상환을 요구할 국제법적 권한조차 상실했기 때문입니다. 베이징 외환관리국의 모니터상 부채 회수율은 고작 십팔 점 칠 퍼센트로 곤두박질을 쳤습니다. 이는 안전자리에서 백오십억 달러 이상의 국부가 허공으로 증발하고 있음을 알리는 사실상 금융 사형 선고입니다. 시진핑이가 일대일로의 깃발을 꼽으면서 건설했던 최신식 파이프라인과 항만시설, 이제 그 주인은 누구이겠습니까? 중국 인민들의 피같은 혈세로 닦아놓았던 그 인프라 위에 지금 미국 텍사스로 향하는 셰브론과 엑손모빌의 유조선들이 유유히 석유를 실어 나르고 있습니다. 중국이 이십 년 공들여 쌓았던 자원 외교의 금자탑이 결과적으로 미국의 에너지 패권만 완벽하게 강화해 준 꼴이 되고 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기막힌 역설이자 역사상 가장 어리석었던 호구 외교의 민낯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세계 에너지 가격의 표준을 결정하는 심판관이 있습니다. 바로 영국 런던에 있는 아거스미디어입니다. 거기 톰리드 부사장은 중국의 중질유 비축분이 버틸 수 있는 한계점을 다가오는 삼월로 못 박았습니다. 베이징은 급하게 캐나다와 콜롬비아를 대체 공급처로 기웃거리고 있지만 지구 반대편에서 그 막대한 물량을 실어 나를 수 있는 수송수단, 또 당장 정제할 인프라도 턱없이 부족합니다. 중국의 에너지 시계바늘은 멈추기 일보 직전입니다. 시진핑에게 남은 시간은 이제 단 두 달뿐입니다. 베네수엘라산 초중질유는 단순한 공장 연료 역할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항공모함 갑판에서 J 십오 함재기를 띄울 수 있고 수천 톤급 구축함을 기동할 수 있는 고성능 항공유와 특수 윤활유의 원료, 완전히 대체 불가능한 전략 물자입니다. 이 검은 혈액의 공급이 끊기는 그 순간에 세계 이 위를 자랑했던 중국 인민해방군의 기계화 부대는 거의 고철 덩어리로 전락하고 맙니다. 결국 삼월이 지나게 되면 중국 해군의 원거리 투사 능력은 사실상 소멸됩니다. 대만 해협 봉쇄는커녕 심해에 매복하고 있는 미군 핵 잠수함의 기습 앞에 속수무책으로 당할 수밖에 없는 이빨 빠진 호랑이 신세가 되는 것입니다. 미사일 한 발 쏘지 않고 에너지 밸브로 잠가버린 트럼프의 전략 앞에서 시진핑이가 평생을 바쳐서 준비해왔던 대만 무력 통일의 야망은 다가오는 삼월의 봄바람과 함께 허무하게 모래성처럼 무너져 내리고 있습니다. 지금 글로벌 권위주의 체제는 도미노처럼 무너져 내리고 있습니다. 인위적인 계획은 결코 자생적인 질서를 이길 수 없다. 시장 기능을 무시한 오만에 대한 하이에크의 통찰은 역시 불변의 진리였습니다. 시진핑이가 야심차게 구축했던 반미 석유 카르텔, 그것은 시장의 신뢰와 법치를 짓밟고 오직 작물아비들의 탐욕 위에 쌓아 올렸던 위태로운 사상누각에 불과했습니다. 중국은 이란의 광기, 베네수엘라의 부패, 그리고 러시아 폭력을 엮어서 뒷구멍 거래로 에너지를 싸게 확보했다고 착각해왔습니다.
하지만 시장의 보이지 않는 손은 이제 그들에게 국가 파산과 안보 붕괴라는 역사상 가장 비싼 청구서를 들이밀고 있습니다. 범죄 집단에게 애초에 신이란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익이 사라진 독재자들의 동맹, 그들은 이제 서로 등에 칼을 꽂게 될 것이고 처참하게 자멸하고 말 것입니다. 미군의 물리적 타격은 단순한 힘의 과시를 넘어서고 있습니다. 그것은 거짓과 위선으로 쌓아 올린 기만의 탑을 무너뜨리고 훼손된 시장 질서를 바로 세우는 역사적 필연입니다. 싸구려 뒷거래로 연명해왔던 중국의 가짜 번영, 그 허망한 잔치는 이제 완전히 막을 내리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악의 축이 스스로 붕괴하는 역사의 정의로운 심판을 목격하고 있습니다. 그 불변의 진리는 바로 중국의 파면을 통해서 다시 한번 명백하게 증명되고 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